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탱크로이의 탱크로이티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 최신 버전을 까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일단은 인터넷이나 네이버에 들어가 주세요. 인터넷이나 네이버 요거 눌러주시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네, 뮤지원 4.0.4.0.1이라고 적어주십시오. 그러면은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나와요. 거기서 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요걸 눌러주세요. 요거 맨 위에 버튼. 자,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여기 뮤지안 최신 마크 최신 버전 공유입니다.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여기 뮤지안 마켓이 이렇게 다운로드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까시면은, 저는 미리 깔아놔서 안 되는데, 까시면은 이렇게 이 어플, 뮤지안 어플을 까시면은 들어가세요. 들어가시면 이렇게 떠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 마크 있죠? 여기서 눌러주시고, 여기 원래, 여기 제가 깔아놔서 안 되는데, 여기에 원래 즉시 설치하기가 있어요. 즉시 설치하기. 그걸 눌러주시면은 다운로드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 이렇게 마크 까는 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되게 간단하죠? 자, 그럼 여러분 안녕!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